자, 다들 앵글 한번 확인해 보시고요. 고개 돌리는 거 너무 웃기다.
안녕하세요. 비비입니다. 요즘에 자주 돌아오는 빱린지!
빰리지!
어, 안 맞춰도 다 맞아.
줄줄이 그림 그리기.
그려요.
그리기.
그래서 이제 저희가 일렬로 서로의 뒷모습을 보고 앉아 있으면 첫 번째 사람이 문제를 내는 거죠.
그치?
간단한 그림을 이제 그리면 동시에 한 획씩 그려가면서 마지막 사람이 똑같은 그림을 그릴 수 있도록 도전을 하는 그런 챌린지입니다. 바로 한번 해볼까요?
아, 우리 순서 먼저 정하고 시작합시다.
이 순서로 한번 하자. 이 상태로 네가 문제, 내가 문제, 문제, 문제 이런 식으로.
그렇게 하면 될 것 같아. 음.
되게 이상하다.
힘들어.
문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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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문제 덩어리야.
문제야 문제
문제 이
제
이 세상 속에
세상 속에
이거 저작권 안 걸리겠다.
이씨. 아, 아 근데 나 1바 안 하면 안 돼?
그럼 내가 1밖에.
그러면 고유희연
고, 고유희연.
그래 고유희연 하자. 여기서 1, 2, 3, 4로 하자 그러면. 오케이. 그러면 Let's go!
가자. 내 의견 중요하지 않아. 가자.
희연아.
대답 좀.
희연아.
대답 안 해.
저기요. 희연아 너는 <laughs> 위에다가 답을 쓰고 써놓고 그리기 시작해라.
대답 안 해. 아, 그것도 괜찮다.
그렇지 그렇지
어.
어, 괜찮네, 괜찮네.
그래야 우리가 나
그래.
들으라고. <laughs> 아, 아, 저 <laughs> 고개까지 돌리고 있네? 아, 진짜. 아, 야, 저 열나.
자존심 느끼고 있어.
아, 잠시만.
나 사실 아직도 못 정했어. 뭐 그릴지.
자 이렇게 간단한 거 해야 돼
어, 위에다가 문제 정답을 써놓고 시작하면 돼.
답을 하고.
알았어.
정답을 등에 대고 쓰면 안 된다.
그리고 한 획씩 그어야 된다
알았어.
무슨 말인지 알았어?
어.
진짜 알았어?
어.
아니 모를 것 같아
동준아 힘내.
아, 근데 나 모르겠는데 어떡하지? 문제 뭐 내지?
나도 모를 거야. 자.
아,
이제 글자나 쓰세요 갑시다 아이씨
아, 이거 못 정했어.
아, 진짜.
나 정했어.
알았어 아, 글자를 내 등에 대고 쓰지 말라고
정답을 등에 대고 쓰면 안 된다.
일단 글씨 쓸게.
내 등에 대고 쓰지 말라
등에 대고 쓰면 안 되지!
바닥에 대고 쓰라고!
그 정답은 여기다가 적어놓고 뭐 뭐 뭐 적은 다음에 자 이제 그릴게 하라고.
누가 김희연 첫 번째 시켰어! 되게 좋아한다.
내가 말할 때 잘 들으랬지. <laughs> 아 더워 씨. 제일 더운 자리에 앉아가지고 지금.
아, 일단 그래 적을게.
빨리 하자 빨리 자 이제 뒤돌아보면 돼
네.
시작. 언제 와?
이게 뭐야? 왜 안 이어지네? 진짜로? 어?
나 지금 한 획이야.
어? 김동준 이상하게 그려.
나 한 번도 안 뗐어. 두 번째 획.
뭐?
어?
잠깐만 이거 이 누나 이거 이해 못했어. 이거 김이야 지금 이해 못했어. 한 획 그리기가 아니라 한 번에 짝대기 하나만 그으라고.
야 여기다가 그리면 안 돼? 야 이거 뭐야?
이거 뭐야?
비슷하다. 야 우리 셋은 비슷.
우리 셋은 비슷해. 우리 셋은 심지어 비슷해 언니. 봐봐 보여줘.
우리 우리 셋은 비슷해.
야 너 아직 얘기하지 마. 얘기하지 마. 다시 해. 너 다시 해.
얘기하지 마. 다시 하라고?
어.
아 진짜 에바다. 아 나 지금 머리 띵해. 깜짝이야.
되게 귀여운 너 지금.
와. 와. 야.
야 우리 감각 오진다. 야 촉각적이네 우리.
잠깐만. 잠깐만 현나 이해한 거 맞지?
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.
이게 뭐였을까?
진짜 궁금하다. 야 혹시 정답 바꿨어? 똑같은 거야? 오케이 알았어.
같은 거야.
맞춰본다 내가 이번에는.
시작합니다.
네.
야.
이게 안 이어서 하잖아. 그러면 위치가 이 선이 어디에 있는지 몰라서.
원래 그런 거야. 원래 그런
끝.
이게 뭔데?
이게 뭘까?
나 뒤에서 다 보고 있는데 가관이야.
이게 뭘까?
이게 뭐야?
저
이게 뭐지?
일단은 한결 언니 정, 정답.
야 뭐야 세창살에 바람 들어오는 것 같아.
정말 하나도 모르겠어.
예술이다 예술. 너는 뭐야? 무슨 색이야?
어, 나 파란색.
파란색?
넌 뭐야?
넌 자동차?
넌 뭐야?
정답은? 우리도 알려주면 안 돼. 자동차?
자동차네.
어.
어, 난 비슷했어.
이거였어. 동준이가 제일 비슷해.
그 다음에 당황한 거지.
자, 이게 바퀴고요. 자, 갈게요.
아니 어디다 그리는 거야? 이게 그림 맞아 이게?
난 너 놓쳤어 지금.
그치?
이거 내가 보기엔 김희연이 문제야.
아니 아니 뭐, 뭐 이렇게 그려?
끝난 거야?
아니. 아, 어, 끝났어.
이게 뭐야?
이게 뭐야?
야 비슷해. 야 우리 비슷해. 야 우리 비슷해. 우리 비슷해.
이게 뭐야?
누나 뭐 그린 거야? 저게 어떻게 우린 이렇게 된 거야?
그러니까
야 이건 김희연이 문제야.
이거 정답 배.
나도 배.
해골.
어?
야 내가 제일 비슷해.
뭐가 비슷해 의자구만.
야 우리 둘은 잘한다.
아 잘하네. 우리 감각적이다 되게.
나도 잘해.
어 맞아.
자 가자.
가자!
자, 시작하겠습니다.
가로 세로야?
세로.
세로예요.
어?
어, 왠지 나 알 것 같아.
그치?
어.
동준아 다 그렸어?
어.
자, 동준이 정답은?
봐봐. 그림 보여줘.
야, 동준이가 극한 직업이네.
잠수함.
저게 뭐야? 얘 뭐야? 김희연이 문제네.
우리 피카소가 여기 있네.
김희연.
나 나름 사람 얼굴 나오 뭔가 생물 같지 않아?
아 언니 이게 훨씬 더 해골 같아.
아까 야 해골 이렇게 그렸어야지. 네 머릿속에 아직 해골이 있네.
아 지금 김희연 진짜 못해. 아 김희연 이과 냄새.
난 뭔 거야?
아 행정 냄새 나. 아 진짜.
자, 옮기시다.
누나 이제 누나만 잘하면 돼. 그럼 우리 이길 수 있어.
누구를 이기는데?
자신과의 싸움.
우리 승리할 수 있어.
야, 이 정도면은 김희연이랑 너네 아니냐고.
승리. 진짜 김희연은 항상 김희연 한다.
아, 아 너무 웃겨.
자 갈게요.
예.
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
이게 뭐야?
이게 뭐야?
이게 뭐야?
이게 뭐야 진짜?
야, 나 약간 상형 문자 나왔어.
자, 뭐야 이거? 요리 요리.
여름 여름
야, 어, 야 지영이랑 나랑 진짜 비슷하다.
넌 뭐야? 그래 이걸 줄 알았어.
뭐야?
비슷하네.
야, 그걸 어떻게?
저, 저 누나는 왜 자꾸 저러냐고 혼자.
야, 야 진짜 희연아 너 너는 문제만 내라.
잠깐만, 잠깐만 이거 우리 딱 한 번만 더 해보는데 어떻게 해야 최강 조합이 나올까?
응. 우선 지, 희연이가 1번 있어야 돼.
어. 첫 번째 조가 아까 우리 자동차 그렸잖아.
어.
자동차가 그나마 제일 힘들.
어, 어.
그래, 빨리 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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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
어, 그래. 어, 자동차가 그나마 제일 나았어.
얘들아, 내가 문제 잘 내고 너네가 못 내는 거야.
응 그래.
내가 못 그리는 게 아니라.
어 알았어. 자, 우리 이제 마지막으로 진짜 라스트 판이다.
야, 진짜 이번에 사랑해 친구야.
BBAB.
나 아직 못 정했는데. <laughs> 진짜 쉬운 거.
오케이.
오케이.
정했어. 시작할게.
미야.
네.
네.
어?
진짜로? 어. 봐봐. 한결이 봐봐.
도대체 뭐야?
TV.
이란 씨.
아 TV.
야, 한 번만 더 하자.
아, 또, 또 생각하라고?
내가 할게.
아니, 너, 너 나와.
저 누나만 귀양 다녀.
야, 나만 문제야?
약간 좀 그래.
문제야 문제.
아, 표정 왜 안 담겨?
자, 시작하겠습니다.
아 좋아 빨라.
끝났어요.
너?
난 알겠다. 정답은?
저거 뭐야? 아까 그거랑 똑같잖아.
왜 다 이렇게 그리는 거야?
왜 나 그렇게 하는 거야?
야, 그냥 세 번째부터 안 넘어오나 봐, 잘.
아니야 누나 봐봐
이거까지
언니 네모가 안 됐잖아, 네모가.
봐봐 내 그림 네모는 있잖아.
야, 나중에 네 번째 가서 못 알아듣는 거 다 해봐야지.
아 희연이를 어디로 보내야 되지?
어 그럼 우리 셋이서 해보자.
야 네가 첫 번째 가봐.
나 그럼 뒤에서 보고 있어.
근데 진짜 해내면 희연 누나
야, 세 명이랑 네 명 달라. 진짜 말 한마디 안 해. 너네들이 나한테 뭐라 했지만 너네 똑같다는 걸 인정하라고.
운다 운다.
너네 이번 판 보겠어. 내가 지켜본다. 얘들아 인정해. 너네도 못해.
야, 세 번째가 문제인가?
야, 니랑 나랑 바꿔보자. 니랑 나랑 바꿔보자. 다 그렸어.
음.
야,
세 번째가 문제야.
이게 뭐야?
끝이야? 진짜로?
아이 안 되네.
안 되네. 에이, 아쉽다.
에이 우리가 정상이야.
아쉽다.
나한테 사과해.
그래. 아 근데 너는 좀 너무 못했어.
죄송합니다.
우리 총 몇 문제 했지?
거의
많이 했어.
많이 했어. 한
엄청 많이.
열 문제 한두 번 한 것 같아요.
열 문제 한 거, 여덟 문제? 모르겠다.
어.
그치 문제 수를 세는 게 소용이 없지. 어차피 다 빵점인데.
0점이니까.
아, 진짜 어렵다.
아니야, 우리 2번까진 대충 맞았으니까 50점을 하자.
자꾸 반토막 점수 바래 아까부터.
정신승리야, 이 정도면.
어. 근데 진짜 약간 어려운데 못 맞춰도 재밌어.
어.
음, 맞아, 맞아.
응.
이거는 진짜 간단한 그림들로 해서 애기들이랑 해도 되겠다.
나중에 낱말 카드 같은 거 들고 해.
맞아, 맞아.
어 맞아 그런 걸로 하면 좋을 것 같아.
어, 어, 재밌을 것 같아.
애기들 쓰는 거.
아 오늘도 재밌었다.
어.
오늘도 재밌는 빵퀴즈.
그래.
어, 여러분들도 저희 이거 영상 보고 따라 해보셨다면, 재밌으셨다면, 어떻게 얼마나 재밌었는지, 어땠는지 소감 간단하게 남겨주시면 <laughs> 저희가 꼭 볼게요.
우리 어린이 유튜브 된 것 같아.
자, 어린이 여러분.
그리고 또 새로운 게임도 많이 많이 추천해주세요.
다음에는 더 재밌는 영상으로 여러분들을 찾아뵐게요.
그럼 지금까지 B
B B A
B
B 였습니다.
B.
안녕.